아, 보통 이제 절기이기 때문에 아, 어떤 복음서가 주로 이제 부활절 설교 본문이 되는데 저희가 계속 책별 묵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순서가 로마서여서 로마서 말씀으로 어, 이 부활절 말씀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약 성경이 몇 권이죠? 예, 스물일곱 권입니다. 예, 삼, 구, 이십칠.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물일곱 권 중에서 예, 복음서가 몇 권이죠? 네 권입니다. 사복음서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이 있고 또 맨 마지막 말씀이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사복음서와 사도행전과 요한계시록을 제외한 나머지 스물한 권의 신약 성경은 편지입니다. 기본적으로 편지예요. 오늘날 우리는 편지가 좀 뭐 어색하죠. 뭐 다 문자 익숙하지만 고대 사회로부터 편지는 매우 중요한 소통의 수단이었고 도구였습니다. 특별히 교육을 함에 있어서 아주 좋은 방식이 이 편지였던 것인데요. 그래서 이 신약 성경 스물한 권을 분류, 분류하기를 서신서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편지라는 것이죠. 서신서는 그 내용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자들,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독교의 교리적인 가르침 그리고 삶의 윤리를 가르치기 위한 책이에요. 신약 성경 스물한 권의 내용들이 그렇습니다. 조금 더 풀어보면 서신서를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내용을 배워요. 그걸 우린 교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삶의 내용도 배웁니다. 우리는 그걸 윤리라고 하죠. 뭐 세상의 윤리와 같은 부분도 있고 특별히 기독교 윤리로 따로 특별하게 구분짓는 윤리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즉 교리와 이 윤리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들을 배우고 또한 살아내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전수해야 하는 것들이지요. 어, 신약 성경 스물한 권의 서신서 중에서 무려 열세 권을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습니다. 어, 굉장한 지분이죠. 어, 조금 구분을 해보자면 그 중에 아홉 권은 어, 교회나 특정 지역에 에, 보내는 겁니다. 수신자들이 그렇고요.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대로. 그리고 네 권은 개인, 특정한 개인에게 보내는 그런 서신서, 그런 편지입니다. 오늘 묵상하신 이 로마서는 로마 교회와 또 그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보내는 이 사도 바울의 편지예요. 로마서는 특별히 바울이 쓴 그 서신서, 열세 권의 서신서 중에서도 가장 신학적인 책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어렵다는 얘기예요. 조금 골치 아픕니다. 그런데 중요하죠.
아, 왜 그러냐? 로마서의 핵심 주제가 바로 구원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 가운데 하나인 이 구원론을 집중해서 다루고 있어요. 구원론에 관한 전반적인 교리를 아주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기록한 말씀. 그래서 로마서를 일컬어서 신학 논문에 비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 또 평가를 합니다. 로마서는 복음을 가장 복음답게 정리한 책이다. 굉장한 찬사죠. 로마서를 우리가 잘 묵상하고 꼼꼼하게 들여다본다면 복음의 정수, 복음의 진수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고요. 유명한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로마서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성경 이해의 출입문이자 가장 심오한 보물 창고라고 표현을 해요. 그만큼 굉장히 깊은 그런 말씀이 로마서입니다. 또 다른 종교개혁자들도 여러 사람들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회심을 합니다. 예수를 만나요. 그들이 삶이 변화됩니다. 그리고 이 로마서 말씀을 근거로 개혁을 이루어내지요. 영국의 위대한 복음주의 설교자, 아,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계신데요. 어, 저분 설교집은 읽다가 지쳐요. 기본적으로 두껍고 어, 너무 어려운데 에, 저 목사님이 로마서를요, 어, 금요일 저녁마다 무려 십사 년을 설교했습니다. 길벗교회가 십사 주년을 맞았는데 예, 창립 예배 땡부터 해서 지금까지 로마서만 설교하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아, 다 안 나오실 거예요. 예, 지겨워서 안 나올 거예요. 예, 무려 십사 년을 로마서만을 설교를 했어요. 예, 저분의 설교 로마서 강해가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그만큼 성경 안에서도 비중이 굉장한 책인데요. 크게 좀 나눠보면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구원에 대한 논증이에요. 구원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펼쳐가고, 그리고 십이 장과 십육 장 후반부에서는 그렇다면 이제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구원 그 이후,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 관한 기록입니다. 어, 구원에 대한 교리도 중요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바로 구원받은 그 이후에 우리의 삶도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특별히 오늘 묵상하신, 봉독하신 이 로마서 육 장은 그 키워드가 연합입니다. 연합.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대한 말씀을 다루고 있는데요. 연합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큰 것들만 살펴보면, 자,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우리가 삼위일체라고 하죠. 그 삼위일체 교리. 그래서 하나님이 세 분이시지만 그러나 한 분이라고 하는, 그래서 굉장히 조금 뭐 헷갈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그냥 쉽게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이상한 비유들로 나타나긴 하는데요. 제가 교회 오면 목사고, 집에 가면 남편이고, 편의점 가면 아저씨고, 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딱 들어맞지는 않습니다. 뭐 이건 이걸 가지고 야, 저 은혜롭다 해서 어디 가서 얘기하면 이단 소리 듣습니다. 근데 대략 그냥 그림을 그려보자면 이제 그런 식의, 예, 세 하나님, 삼위일체라는 그 하나님이 서로 연합되어서 존재하시고 사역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끊임없이 말씀하실 때에 포도나무에 관한 이야기, 예, 예수님 포도나무고 우리는 예수 믿는 자들은 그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하는, 그 서로 붙어 있으면 연합이라는 의미를 표현하시는 것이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고 표현하고 우리는 그 몸된 자들, 몸의 지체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자들. 또 예수님은 신랑이고 또 교회는 그 예수님의 신부라고 하는 이 남녀가 서로 연합하는 그런 의미로 자주 사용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연합이라는 것은 비단 어떤 물리적인 동맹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안에는 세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 그리고 본성, 인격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차원의 유기적인 연합이에요. 그러니까 나눠질 수 없는 거죠. 딱 붙어 있는 겁니다. 생명, 본성, 인격. 어, 그렇다 보니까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그저 지적인 동의 또는 어떤 교리적인 준수 여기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따라와야 되는 것이 삶으로 행함인 것이에요. 예수님의 성품, 하나님의 본성, 우리가 그것들과 연합되어 있으니까요. 분리될 수 없기 때문에 동일하다는 것이지요. 또한 이 연합이라는 개념은 구원론의 핵심이에요. 바울은 오 장에서 죄와 구원을 설명하면서 대표성 원리라고 하는 그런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뭐냐면요, 십구 절에 보시면 오 장 십구 절이죠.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예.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 죄를 지어서 많은 사람이 죄를 짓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 사람이 누굴까요? 아담이에요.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그 죄가 모든 사람들에게 전가가 되는 것이에요. 대표성이죠. 한 사람의 대표가 죄를 지었는데 모두가 죄인이 되는 것. 마찬가지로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여기서 말하는 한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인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 아담은 죄의 대표성으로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은 구원의 대표성을 지니는 것입니다. 아담과 우리는 죄로 연합되어 있고요. 어, 예수님과 우리는 또한 의로 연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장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 장에서 이제 사도 바울은 침례라는 의식을 통해서 이 연합에 대한 의미를 설명을 해요. 삼 절, 사 절 상반절에 보시면 자, 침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가 된 우리는 모두 침례를 받을 때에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침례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써 그와 함께 묻혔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죠? 침례의 의미, 물속에 들어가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연합하는, 함께 장사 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그래서 우리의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은 생명을 얻기 위함이라는 것이지요. 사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라고 말씀해요. 히브리서 말씀처럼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이 정해진 것, 이것이 진리라고 우리가 믿고 이것이 확실한 것이라고 우리가 고백한다면 우리가 또한 고백해야 되는 것은 뭐예요? 죽은 자의 부활. 그 또한 우리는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죽는 게 그것이 진리라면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믿는 자의 그 부활은 그 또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그 부활 사건도 연합의 사건이라고 말씀해요. 예수님 혼자 부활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혼자 시범으로 보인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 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죽음을 죽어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우리는 부활에 있어서도 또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우리가 직전에 보냈는데요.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의 고난, 예. 근데 고난만 받는 걸로 끝나면 좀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도 우리의 부활이라는 겁니다. 똑같은 맥락이에요. 팔 절 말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이건 양보할 수 없고 타협할 수 없는 기독교 구원론의 핵심이에요. 우린 이 부분을 결코 우린 타협할 수 없어요. 양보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안에서 연합된 자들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의 고난이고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라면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도 우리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십자가 안에서 예수님과 연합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과 연합되었다는 것. 육 절을 보시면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라고 말씀해요. 자, 예수님과 연합되었다는 것이 우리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는 것인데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현실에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우린 여전히 죄를 짓습니다. 구원받았지만 우린 여전히 죄를 지어요. 다만 우리가 더 이상 그 죄에 눌려서 그 죄의 노예로서 끌려다니는 그런 존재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죄가 나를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죄의 지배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좀 사변적으로, 이론적으로만 들리실 거예요. 근데 일단 그렇게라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 나는 쓰레기야. 나는 형편없어. 나는 교회 갈 이유가 없고 나는 기도할 수도 없고 난 예수 믿는다고 말할 수도 없어. 늘 말씀드리죠. 그게 굉장히 거룩한 것 같고 굉장히 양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한 교만입니다. 그건 교만이에요. 죄 안 지으면 교회를 나오시겠습니까? 그럼 죽을 때까지 교회, 죽어서도 교회 못 나옵니다. 신앙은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죄는 현실입니다. 근데 그 죄를 대하는 자세예요. 이걸 자칫 삐끗하면 어떤 게 되냐면 뻔뻔해지는 거예요. 뭐 죄 짓고 뭐 주일에 헌금 조금 하고 뭐 용서 그냥 회개하면 되지. 그건 아니에요. 그런 수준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생명, 하나님의 능력 앞에 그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자비와 긍휼을 구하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한다는 의미예요. 양심이 있는 척하면서 나는 죄를 졌으니까 교회 안 갈래가 아니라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올 수 있다는 것. 그 나올 수 있는 근거를 주셨다는 것. 그 의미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이 부활절에 우리가 이 연합의 의미를 반드시 묵상해야 할 것인데요. 뭡니까? 우리가 누구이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는 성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씀해요. 십이 절과 십사 절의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가 여러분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서 여러분이 몸의 정욕에 굴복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되게 무서운 말씀이에요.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말라는 것. 내가 예수 믿는데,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을 보는데 아, 그게 좀 좋지 않은 거죠. 시험에 들게 하거나 저 뭐야 저 사람. 그러면 나는 의의 도구가 아니라 불의의 연장이 되는 거예요. 불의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마귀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소망을 얻고 예수님을 만나고 뭔가 그래도 내가 신앙생활 해볼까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강력한 동기부여를 줘야 되는데, 야, 저 사람처럼 예수 믿으려면 나는 교회 안 다니겠어. 야, 나는 저 사람 것처럼 되기 싫어서라도 교회는 나는, 이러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여러분을 다스릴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주시면 좋겠어요. 다르게 살라는 그런 말씀이죠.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
바울의 권면을 계속 경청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그 유명한 말씀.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뭐라고 권합니까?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아멘이 쉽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거든요. 예수 믿어서 좀 편하고 싶고, 예수 믿어서 좀 뭔가 평안도 얻고 좀 뭔가 자유하고 싶은데, 오늘 이 말씀으로 보자면 예수 믿는 일은 고단한 일이에요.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고요. 굉장히 수고스러운 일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고민 없이 살아가요. 물론 그들의 삶에 고민이 있지만 다른 차원이죠. 그들이 고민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고민하거든요. 그들이 신경 쓰지 않는 것을 우리는 신경 써야 하거든요. 피곤한 일이죠. 고단한 일입니다. 그런데요, 그걸 포기하기 시작하면 우린 그리스도인일 수 없어요. 그걸 포기하기 시작하면 교회가 교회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정체성을 유지하고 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번거로움이 우리에게 필요하, 필요하다는 것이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그런 오해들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예수 믿고 나는 편하게, 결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을 이 부활의 아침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다는 것, 그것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선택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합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어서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십팔 절 긴 말씀인데요. 자, 들어보시죠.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나눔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하지 마십시오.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마음의 긍휼의 마음들, 이 동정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자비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식들 앞에서 욕하지 말고 그들의 아픔을 헤아리라는 거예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것이, 그래야 하는 것이 교회고 그래야 것이 그리스도인인데, 오늘날 우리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어쩌다가 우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상처받은 이들 앞에 가서 그들을 힐난하는, 모욕하는 일들을 서슴없이 하는지 여러분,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서로 한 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오늘날 한국 기독교는 중산층의 종교가 돼버린 것 같아요. 중산층 이상의 종교.
할 말은 이만큼인데 줄이겠습니다. 교회 문턱은 낮아야 돼요. 없어야 됩니다. 사람을 죽인 사람도 심지어 교회에 들어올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 죽이는 건 고사하고 행색을 보고 판단해요. 너무 노골적이라는 거예요. 그래 누군가 그런 얘기를 저에게 했어요. 목사님, 이제 교회 못 다니겠습니다. 왜요? 교회가 저하고 안 맞아요. 어떤 부분이요? 수준이요. 교회가 나쁜, 낮은 수준이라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못 다니겠대요. 중산층 이상이 돼야 교회를 다닐 수 있는 것 같대요. 이건 우리 스스로가 굉장히 뼈아프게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애쓰라는 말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삶은 애쓰는 거예요. 그냥 애쓰며 사는 겁니다. 평생 애쓰는 겁니다. 평생 일 센티미터도 변화되지 못하고 일 밀리미터도 달라지지 않을지라도 애쓰십시오. 그런 우리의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품어주시는 겁니다. 애쓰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예. 근데 모든 사람이라는 말은 저도 못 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드글드글 욕을 하고, 예, 미워하고, 예, 끊임없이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예, 이 가운데는 없습니다. 예. 다행인 줄 아십시오. 네. 그러나 가능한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쉬운 일은 아니지만 미리 포기하고 믿지 않는 자들보다도 더 사람들을 막 구별하고 배타적으로 차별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어떻게든 품어보려고 하는 그 삶의 방향성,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십사 장 십구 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화평을 도모하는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씁시다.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사모하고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믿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아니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교회 다닌다고 말한다면 우리의 삶은 이래야 한다는 것이에요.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쓰라는 것. 사도 요한도 말씀해요. 요한일서 이 장 육 절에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얘기입니다. 자기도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과 같이 마땅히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 살아가신, 예수 이 땅에서 살아갔던 그 삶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 성찰하면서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우리도 어떻게든 그 예수님처럼 살아가려고 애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과 연합된 그리스도인은 자, 이런 삶을 위해서 우리 안에 여전한 죄성과 끊임없이 싸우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는 이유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함이에요. 흔한 비유의 말씀이죠. 자전거 페달을 돌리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멈춰버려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자전거 페달을 계속 밟아야 돼요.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는 싸워야 됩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두 번째 이유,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과 연합된 삶으로 인도하기 위함이에요. 나도 죽고 남도 죽이는 인생이 가장 비참하고 슬픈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나는 사는데 남은 죽이는 인생, 그럴 수는 없어요. 남이 죽으면 나도 죽습니다. 이게 기독교의 원리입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라도 남을 살려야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또 말씀드려요. 내 아이가 안전하고 건강하기 위해서는 내 아이의 친구가 안전하고 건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 아이만 잘 된다고 하지 마십시오. 내 아이 친구도 잘 되라고 해야 내 아이가 잘 되는 거예요. 요즘 그런 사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멀쩡히 길 가는데 칼 찔려 죽고요. 막 염산을 뿌려버리고. 네. 나 혼자 잘 산다고 잘 사는 게 아니거든요. 로마서 핵심 말씀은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이죠. 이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무도 유명한 그 말씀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로마서의 핵심이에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해요. 이 고백의 다른 표현은 뭐겠습니까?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자랑스러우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자랑스러우시세요? 그래서 또 묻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자랑스러우십니까? 우리가 연합돼 있을 텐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능력이에요. 생명이고요. 소망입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이 복음이 부끄러운 것이 되지 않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언젠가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이제 하나 그림 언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그려보세요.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천국문에 이르렀습니다. 문을 두드려요. 그때 안에서 예수님께서 어, 대답하시겠죠. 누구요? 라고 그렇게 물으실 때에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 저는 당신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그 천국문이 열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기쁨으로 저와 여러분을 맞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연합이라는 것은 그러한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로 살아가는 것, 가히 도달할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는 삶의 수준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포기하고 아예 돌아서지 않는 것, 그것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매일의 삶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그분처럼 살아가기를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인생이 될 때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위로와 위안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 하늘나무교회와 길벗교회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